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 TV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사실 이 론와인 지역은 저희 강남 와인스쿨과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강남 와인스쿨을 15년 전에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이 론 지역에 가서 이 아비뇽 있죠? 아비뇽에서 프로방스 쪽으로 좀 가다 보면은 와인 대학이 있습니다. 그 대학 이름이 Université du Vin이라는 와인 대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와인 대학이죠. Université du Vin이라는 와인 대학과 15년 전에 제가 이 자매결연과 학술 교류를 맺고 매년 저희가 학생들을 보내고 이 대학에서 공부를 시켜서 저도 여기서 마스터 과정을 수료를 했고 시켜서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학에서는 지금 이 론 지역의 생산자들, 그러니까 여기 론 지역에 지금 7개 주에 171개 마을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협동조합이, 각 마을마다 협동조합이 있잖아요. 협동조합이 50개가 있는데 이게 연합이 돼서 만든 이 대학입니다, 얘가. 그래서 이 론 지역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고 프랑스 전역, 전 세계에서 와인을 배우러 온 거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옛날에 그 뿌리 흑파리병이라는 필록세라병이 이 아비뇽 위에 있는 이 조그만 핀토라는 마을에서 왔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한 이 발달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론 지역에 이 50개 협동조합이 모여서 이 16세기에 이 기사작위를 주는 그러니까 기사작위라면 와인 기사작위를 주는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론 와인 기사단을 만듭니다. 프랑스 론 와인 기사단. 이것은 뭐냐면은 프랑스에서 Légion d'honneur, 아주 굉장히 아주 영광스러운 훈장을 주는 것보다 이 와인을 하는 사람은 프랑스 론 와인 기사작위, 기사를 받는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오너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 지부가 있고 아시아에는 서울과 부산, 그 다음에 상하이, 도쿄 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과 부산을 제가 15년 동안 지금 전익관 영사와 함께 15년 동안 이끌고 있고 이번에 기사작이 8년 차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이번에 주고 있는데 저희가 11월 14일 더 K 호텔에서, 더 K 호텔 양재동에서 저희가 6시부터 파티 겸 기사자기 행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1월 14일 날 더 K 호텔에 오셔서 같이 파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아비뇽, Univers du Vin, 프랑스 론와인 기사단, 이게 연결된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론와인에 대해서는 박사라고 할 수 있죠. 그쪽 지역의 와인에 대해서는 너무나 모든 와이너리 지역, Grand Cru를 다 가봤고요. 그쪽에서 저희 한 10년 동안을, 15년 동안을 저희 시찰단, 저희 학생들, 부산, 서울 이 마스터 과정의 학생들과 함께 제가 이 지역을 가서 같이 공부도 하고 와이너리 지역을 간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굉장히 심도 있게 설명을 드리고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11월 14일 날 한번 론와인 기사단 8기에 여러분들을 한번 파티에 초대할까 싶습니다. 저희 단지 오락친구 TV의 밴드분들의 하나인 거죠. 네, 감사합니다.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